우리를 만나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예수 이름의 능력 이런 제목으로 우리 요한계시록 5장 우리 말씀 강해를 통해서 우리 함께 은혜 나누겠습니다. 우리 요한계시록 4장 우리 지난주에는 하나님 나라의 예배에 대해서 봤어요. 그래서 오늘날 우리가 땅에서 드리는 예배와 하늘에서 드리는 예배가 어떠한 차이점이 있는지, 가장 이상적인 예배가 어떤 모습인지, 최고의 예배에 어떤 역사가 나타나는지 하는 것을 우리 4장에서 봤죠. 오늘은 우리 예수님에 대한 것, 예수 이름의 능력, 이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예수님 하면 머릿속에 뭐가 떠오르느냐? 대부분이 예수님에 대한 이미지는요, 십자가가 떠올라요. 예수님 하면 십자가, 그리고 십자가에서 피 흘리시는 예수님이 우리 머리에 많이 잔상으로, 이미지로 이렇게 남아있죠. 물론 그것도 중요합니다. 그것도 가장 예수님 하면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될 것이지만, 그러나 그거는 이미 예수님 현재 모습은 아니에요. 그것은 예수님의 과거의 모습이죠. 오늘, 지금, 현재, 지금 이 시대에 우리 예수님의 모습이 어떠냐, 이거를 아는 것이 더 중요하죠. 예. 오늘 사도 요한이 여러분 하나님 나라에서 예수님을 보니까, 이야, 예수님이 그동안 알고 있던 예수님하고는 완전 달라요. 진짜 모습이야 이것이. 아, 그러니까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면 되는구나. 이런 분이니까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면 모든 만물이 예수 이름 앞에 무릎 꿇는구나. 더러운 귀신이 예수 이름을 대면 떠나갈 수밖에 없구나. 이것이 오늘 여기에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 하면 머릿속에 이미지로 남아있는 과거의 예수, 십자가에 달린 예수, 뭔가 처량하고 뭔가 측은하고 뭔가 딱한 예수님만 생각하지 마시고 대단한 예수님. 오늘 말씀에 보면요, 예수님을 얼마나 대단한지 예수님에 대해서 찬양하는 사람이 만만이라는 거야. 천천이요 만만이라. 허다한 천사들이 하나님 예수님을 찬양하였더라. 여러분, 만만이라는 것은 만 곱하기 만이거든요. 그러면 억이에요, 억.
여러분, 우리가 부활절에 메시아 찬양을 다 연합성가대에서 하는데 많아야 무슨 뭐 몇백 명이야. 몇천 명이 모여서 성가대 하는 것도 아니요. 몇만 명의 찬양대만 해도 대단할 것 같아. 그런데 몇만이 아니에요. 몇백만이 아니야. 만만의 찬양대가 예수님을 찬양하는데 예수님 찬양, 예수님 찬양, 예수님 찬양합시다. 찬양받으시기에 합당하시도다. 나오잖아요. 보세요. 11절. 내가 또 보고 들음에 보좌와 생물들과 장로들이 둘러선 많은 천사의 음성이 있으니 그 수가 만만이요 천천이라. 예, 할렐루야. 그래서 뭐냐, 수만의, 수천의, 여러분 수억의 그러한 찬양대들이 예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큰 음성으로 이르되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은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 받으시기에 합당하시도다. 주님 찬양 받으시옵소서. 예수님 찬양 받으소서. 왜 이래요? 예수님께 왜 이렇게 그냥 하늘에 있는 모든 존재들이 다 그냥 소리 높여 큰 음성으로 목소리 높여 주님을 찬양한다. 여러분, 천국 가보니까요, 지금까지 예수하고는 전혀 예수님이 달라. 거기에 보니까 말이죠, 하나님의 나라에 1급 비밀 대외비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1급 비밀이 있는데 이건 뭐냐면 그동안에는 선지자들이 이거를 보질 못해요. 거기에 24장로 대단하거든요. 왜냐하면 여러분 어쨌든 하나님 나라 예배를 드리는데 24 장로들이 보좌하고 있었거든요. 하나님 천상의 예배의 중심 앞에서 여러분 있던 그 하나님과 함께 예배 드리는 중요한 인물이 24 장로거든요. 그런데 24 장로든 아니면 네 생물이든 하나님의 보좌에 가장 가까이에 있는 스랍들이든 누구든지 안 돼. 1급 비밀은 취급을 할 수 없어요. 지금 사도 요한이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대외비를 하나님 나라 여러분 건설 미래 계획에 대해서 성경의 가장 결론적인 것이거든요. 요한계시록이 없으면은요 간 빠진 거나 마찬가지예요. 사람의 몸이 100근이면 간이 90근이라고 하잖아요. 결론이 없으면은 논문이 아무리 서론이 대단해요. 와, 뭔가 나타날 것 같아. 본론이 진행도 좋아요. 결론이 나지 않으면요 학위 논문 필요 없어요. 안 돼. 제출할 수가 없는 거예요.
요한계시록이 있어야 성경의 마무리가 되어져요. 할렐루야. 하나님의 소원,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새로운 나라를, 백성을 교체한 새로운 나라를 건설하는 이것이 마무리고 결론이란 말이에요. 지금 이것이 중요한데 이 1급 비밀이거든요. 그런데 누구도 못 건드려요. 누구도 엄두를 못 내요. 이 하나님 나라의 계획에 대해서 여러분 누구도 이것을 여러분 이제 발표할 수가 없어. 아무도 이걸 건드릴 수가 없어. 엄두가 안 나요. 예수님만 결정하십니다. 예수님이 이것을 발표하십니다. 예수님이 이 모든 것에 대한 전권을 갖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여기 말씀 보세요. 2절. 또 보매 힘있는 천사가 큰 음성으로 외치기를 누가 그 두루마리 책을 펴며 그 책의 인봉을 떼기에 합당하냐. 3절. 하늘 위에나 땅 위에나 땅 아래나 능히 그 누구도 그 1급 비밀을 공개할 자가 없었더라. 아무도 없어요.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가장 중차대한 일은 예수님을 통해 이루어지는 거야. 누구도 못 건드려요. 요즘에 참 보면요, 너무 오버하는 사람이 많아요. 자기가 무슨 영적인 비밀은 자기가 다 해석한다고 생각을 해요. 무슨 자기가 받은 계시만이 대단한 영적인 어떤 파워가 있다고 그래요. 그런 사람들 가만히 보면요, 다 아파요. 다 아파. 보면 조금 있으면 다 죽어. 그런 사람일수록. 제가 뭐 예언할 수 있어요. 50년 안에 다 죽어. 그런데 자기가 언제 죽을지도 모르는 사람들이 뭘 그렇게 엄청난 걸 깨달았다고 그래. 아니, 내일 일 알아? 내일 일? 하나님 나라의 전체 계획에 대한 것도 예수님이 결재해서 예수님이 결정해갖고서 발표하시는데 말이야. 아무도 못 건데 1급 비밀을 누구도 취급하지 못해요. 국정원에서 보고하는 1급 비밀은요, 대통령만 펴거나 보거나 열거나 할 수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요즘에 뭐 일본 뭐 지소미아 뭐 이제 비밀 서로 북한에 대한 핵 같은 거 비밀 공유한다고 그러는데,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그거 다 2급 비밀이에요. 2급 비밀 안에서 공유하는 거예요. 1급 비밀은 어떤 나라도요, 1급 비밀에 대해서는 공개하지 않아요. 우리나라의 국정원 가장 여러분 중요한 비밀 고급 정보는요, 대통령이 결정하는 거야.
알고 봤더니 하나님 나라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님에 의해서 좌지우지 되어지더라. 전권은 예수님께 있더라. 예수님이 결정해야 시행되어지더라. 예수님에 의해서 이루어지어지더라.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일이 더 어려워요? 이 땅의 일이 더 어려워요? 여러분, 이 땅에 웬만한 거는요, 하나님 나라에서 있는 천사들이 마하나임, 하나님의 군대만 떠도요, 에서의 400명 대군이 에서가 쳐들어와서 야곱을 죽이려고 해도요, 하나님 나라 군대면 다 해결되어져. 이 땅에 뭐 크고 작은 일들이 하늘에 있는 존재들에 의해서 천군 천사에 어지간한 건 다 만만하다. 그런데 이 하나님 나라에 24장로도요, 감히, 감히 못해요. 네 생물도 감히 어쩌지 못해요. 아무도 손대지 못해요. 누구도 말하지 못해요. 그 엄청난 것을 예수님이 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수님의 이름의 능력을 아셔야 돼요. 예수님이 누구인가를 알으라 이 말이에요. 깨달아 주시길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뭐 오늘 예수님 봤더니 일곱 뿔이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에게 일곱 뿔이 있고 일곱 눈이 있고 일곱 영이 있고. 몰라도 돼요. 몰라도 돼. 그거 알아도 튀었다는 거 몰라도 돼. 그런 거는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 나라에 가보니까 우리가 알던 예수님하고 다르다는 거야. 예수님이 위대한 거예요. 예수님이 대단하신 거예요. 모든 만물이 예수 앞에 무릎 꿇더라는 거예요. 예수님에 의해서 전부 가장 어려운 일들이 예수님이면 되어지더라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가장 크고 중요한 일이 예수님이면 되어지더라는 거예요. 이 땅에도 마찬가지예요. 이 땅도 예수님이면 됩니다. 하나님 나라의 어려운 것도, 눈앞이 캄캄한 것도, 울고 불고 할 수밖에 없는 것도, 아무도 건드릴 수가 없어서 여러분 울고 불고 할 수밖에 없는 것도 예수님이 해결하시잖아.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저 스데반이 마지막으로 본 예수님의 모습만 생각해요. 하나님 보좌에 앉아 계신 예수님만 생각한다고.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 나라 모든 것, 땅에 있는 모든 것, 하늘 위에 있는 것이나 땅 위에 있는 것이나 땅 속에 있는 것이나 모든 것은 예수님이 다 처리하십니다. 예수님으로 충분합니다. 예수님이 결정하십니다. 이 말씀으로 승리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여기도 보니까요, 예, 지금 사도 요한이 믿음이 없어서 우리처럼 하도 안 믿으니까 안 보여주면은 보지 못하고 믿는 게 복인데 안 보면은 안 믿거든. 아주 죽어라고. 그러니까 천국 체험을 해야 그래도 지옥 가지 않을 것 같아서 보여준 천국이 아니에요. 사도 요한은 그 당시 소아시아 7개와 그 주변에 있는 300개 교회 영향력을 미쳤던 가장 위대한 사도, 가장 영향력 있는 사도가 누구냐면 요한이었어요. 천국으로 여러분 요한 사도를 부르신 것은 믿음을 키우려고 하는 게 아니라고. 여러분 가장 중요한 하나님 나라 1급 비밀을 처리하기 위해서 여러분 그거를 발표해서 가르쳐주기 위해서 요한을 부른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놀러 간 게 아니고 구경하러 간 게 아니라 가장 중요한 이것 때문에 온 건데 이걸 아무도 못 뛰는 거야. 결재가 안 나요. 결재가. 이거를 받아가지고 가야 되는데 누구도 아무도 엄두를 못 내. 나설 수가 없어요. 여러분 눈앞이 캄캄할 때 하늘이든 땅이든 마찬가지야. 예수님 도움을 구하려면, 예수님이 오셔서 해결하려면 눈물로 기도하면 됩니다. 애통하는 자는 위로하실 것이다. 할렐루야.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돌아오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정녕 기쁨으로 그 단을 가지고 오리로다. 할렐루야. 여러분 오늘 여기 말씀 보세요. 예, 4절. 이 책을 펴거나 보거나 하기에 합당한 자가 하나도 없어요. 아무도 못해. 누구도 건드리지 못해. 그래서 요한이 웁니다. 크게 울어요. 애통하고 기도한다. 눈물로 기도하면 하늘에서도 응답되어지는 거예요. 눈물의 기도를 받으십니다. 깨달아 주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누가복음 15장에서도 예수님이 뭐라고 하세요? 예수님께서 다른 거 아니에요. 예수님께서도 우리들에게 가장 어려운 것은 자식 문제 얼마나 어려워요. 우리 자식은 내 맘대로 못해요. 그런데 자식을 위해서 울어라. 네 자녀를 위해서 울어라. 애통하는 자는 위로할 것이니라. 예루살렘의 딸들아, 너를 위해서 울고 내 자식을 위해서 울어라. 울면 도와줄 것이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요즘에 참 자녀들 어려워요. 자녀들 돈 있어서 자식들 키우는 것도 아니고 권력 있어서 자식들 키우는 것도 아니고, 보니까 이번에도 법무부 장관 청문회 보니까요, 아니, 그분이 뭐가 부족하겠어. 아쉬운 게 뭐가 있겠어. 그 양반이 다 가진 사람이야. 다 갖춘 사람이야. 자식은 내 마음대로 못하는 거야. 미치는 거 아니야 이거? 자식 때문에 발목 잡히잖아.
또 청문회에서 막 그냥 자식 교육 똑바로 시켜야지 그게 뭐냐고 말이야. 자식 하나도 제대로 똑바로 못 가르치면서 뭘 나라를 위해서 일한다고 하냐고 막 큰 소리 친 사람들도요, 보면은 말이야, 자식 때문에 또 난리야. 또 보니까 자식이 또 그냥 이번에 그냥 또 그냥 다 자식 때문에 문제야. 그냥 힘들어 죽어. 죽을 지경이야. 여러분, 애통해야 돼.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면 기쁨으로 돌아오리로다. 하나님 나라의 가장 1급 비밀, 가장 어려운, 누구도 엄두가 안 나, 누구도 못 건드려, 감히 누가 나서지 못해. 주님이 하시는 거야. 사도 요한이 눈물을 흘리니까 해결되어져요. 울면 역사하시는 거야. 깨달아주시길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뭘 남자들이 말이야. 나는 말이야, 엄마가 돌아가셔도 나는 눈물을 안 흘렸습니다. 아주 잘났어요. 그게 대수요? 그게 지금 자랑이라고 하는 소리요? 울어야 돼. 남자가 울어야 돼. 남자가 눈물을 흘리면 세상이 바꿔지는 거야. 각처에서 남자들이 거룩한 손을 들고 기도하기를 원하노라. 히브리서 5장 7절. 무엇보다도 남자 중에 남자, 사내 중에 사내였던 예수님이 심한 눈물과 통곡으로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였더니 하나님께서 그를 받으시고 그의 통곡을 들어주셨더라. 히브리서 5장 7절 말씀이에요. 여러분, 눈물이 있는 곳에 위로가 있어요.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깨달아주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지난주에 이밤교회 정읍에 가서 집회를 하고 왔어요. 정읍에 가서 집회를 한 80년 된 교회야. 뭐 보면은 엄청 오래된 역사가, 우리 교회는 지금 30주년인데 거기는 80주년 된 교회라. 그런데 시골이니까 이제 많이 떠나고 보니까 한 50명 정도 남았어요. 그런데 옛날 교회지 뭐, 옛날 교회. 리모델링을 다 하고 입당 기념 부흥회야. 저를 부른 거예요. 그래서 이제 집회를 했는데 보니까 여러분, 우리 옛날에 시골 교회 가면은 이 교회 앞에 이렇게 그 천막 휘장 있잖아. 휘장. 붉은색 자색으로 된 휘장 있잖아. 그거요. 그 교회. 그런 교회였었다고. 천장이 높아가지고. 그리고 뭐 이게 뭐 단열이 된 것도 없고 말이야. 내장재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냥 바깥 온도하고 똑같은 거야. 실내가. 그냥 겨울에는 춥고 여름엔 덥고 이게 뭐 살 수가 없는 거지.
그 노인들만 올부르 있단 말이야. 50명이 다 이런 연세가 있어요. 가장 젊은 사람들이 50대 후반이 최고 청년이요. 청년부요. 50대 후반이 청년부. 그러니까 이게 뭐 허리 구부러진 분들이 다 밥이에요. 허리 다 구부러진 분들이 밥하고 그러시고. 성가대도 말이지 다 보면 어떤 찬양대 하시는 분, 찬양도 한 10명 되는데 나이들이 다 많아요. 찬양대도. 여러분, 그런데 어떻게 그 교회를 리모델링을 하겠냔 말이야. 수천만 원이 들어간다는 거야. 그걸 다 보면은 말이야, 이게 이 전등도 옛날에 무슨 말이지? 그런 십자 이렇게 오래된 거, 일자 된 거, 일자. 그런 전등이야. 그 천장도 다 바꿔야 돼. 싹 다 바꿔야 돼. 어떻게 하냔 말이야, 이게. 앞으로 봐도 길이 없고 뒤로 봐도 길이 없어. 옆으로 봐도 길이 없어. 눈앞에 캄캄해. 감히 엄두를 못 내요. 손 하나 까딱 못해. 나설 사람이 아무도 없어. 그런데 기도하는 거지. 눈물로 기도하는 거지. 주님, 어르신들이 너무 예배드리기 힘듭니다. 이 촉 가지고 말이에요. 이 난방도 안 되지. 냉방도 안 되지 말이에요. 하나님 좀 길을 열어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할렐루야. 여러분, 사방팔방이 막혀도 하늘문은 열려있는 거야. 예수님이 도와주시면 된단 말이에요. 예수 이름에 능력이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서울에서요, 어느 날 갑자기 일급 목수가 정읍으로 이사를 왔어. 정읍시 입암 면사무소 근방으로, 면사무소 바로 앞에 있어 이 교회가. 입암면에 서울에서 1급 목사가 왔는데 장로교인이요. 그러니까 감리교니까 안 가고서 장로교회 큰 교회를 가신 거예요. 그런데 가보니까 아, 이분이 은퇴 직전에 노인 목사님이야 보니까. 그래서 자기가 다른 교회 한 번 좀 가면 좋겠다, 가봐야 되겠다. 우리 친구가 거기서 지금 목회하고 있거든요. 아, 네, 여기 등록하겠습니다. 1년 됐더라고 보니까. 근데 1년 등록하신 집사님이 본인이 앞장선 거예요. 본인이, 교인들이 다 한 거야. 아무것도 팔 줄 안 거야. 바깥. 준 것은 뭐냐면 위부에다가 준 건 에어컨만 했더라고. 에어컨. 여기 천장식 에어컨만 하고 나머지 다 교인들이 한 거야. 나머지 다 교인들이. 와, 할렐루야. 5천만 원 들었다고 그래요. 5천만 원. 내가 보니까 그거 외부에다가 맡겼으면 한 7, 8천 원 들었겠더라고. 여러분, 그래. 그 목사님이, 담임 목사님이 간증하는 거예요. 우리는 엄두가 안 났습니다. 우리는 아무도 나설 사람이 없습니다. 누가 할 수 있어요?
1급 비밀을 뜰 사람이 없어. 누구도 나설 수 없어. 아무도 엄두를 못 내. 예수님이 하는 거예요. 깨달아 주시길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기 말씀에 보면은 9절, 그들이 새 노래를 불러 이르되 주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두루마리 책을 가지시고 그 인봉을 떼기에 합당하시도다. 일찍이 죽임당하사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시고 그들로 하나님 앞에 나라와 제사장을 삼으셨으니 그들이 이 땅에서 왕노릇 하리로다. 할렐루야. 모든 천사들이 예수님이 다 이루셨다는 거예요. 예수의 피로 우리를 사셨고 주님이 우리를 하나님 앞에 세워주시고 이제 하나님 나라 건설의 동역자로 하나님이 우리를 받아주셨다는 거예요. 주님이 다 하신 거야. 예수의 피밖에 없어요. 할렐루야. 주님을 찬양. 여러분, 여기 보면은 11절, 내가 또 보고 들음에 보좌와 생물과 장로들을 둘러선 수많은 천사들이 다 뭐냐? 예수님 찬양, 예수님 찬양, 예수님 찬양합시다. 주님 홀로 영광 받으시옵소서. 13절에도 내가 또 들으니 하늘 위에와 땅 위에와 땅 아래에 바다에 모든 만물 가운데 모든 피조물들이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이 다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가장 중요한 것도, 가장 중차대한 것도, 누구도 할 수 없는 것도 예수님이 하시는 거예요. 이 땅에 있는 것도 예수 이름의 능력이 있습니다. 여러분, 요한복음에 우리 잘 알고 계시잖아요. 16장 24절, 지금까지 너희가 내 이름으로는 구하지 않았으나 이제부터 구하라. 주님이 전권을 갖고 있어요. 주님의 이름이면 충분한 거예요. 내가 행할 것이니 이루어 주리니 너희의 기쁨이 충만하리라. 할렐루야. 여러분, 사도 요한이 우리가 드리는 기도가요, 얼마나 예수님이 우리가 드리는 기도를 얼마나 귀중히 여기는지 깨달은 거예요. 하늘문이 열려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는 건요, 하늘에서 내리는 건 다 무엇이든지 다 보배죠. 하늘에서 내려오는 만나도 축복이고, 할렐루야, 먹구름 뒤에 있는 무지개도 축복이고, 하나님이 여러분 메추라기를 내리시는 것도 축복이고, 하늘에서 내려오는 모든 건 다 귀한 것이지. 땅에서 하나님께 올라가는 것 중에 뭐가 귀해요?
이 땅에서 하나님께 올라가는 것 중에서 뭐가 귀할 것 같아? 뭐가 그렇게 대단해요? 우리가 주님 앞에 드리는 것이 뭐가 그렇게 엄청나? 이 산에 있는 것도 다 내 것이니라. 이 모든 보화들이 다 내 것이니라. 내가 세상을 지었느니라. 여러분, 뭐가 하나님 앞에 귀하겠냐고. 어떤 것이 하나님이 귀중한 거예요? 여기 보니까요, 예수님께서 이 와중에 일급 비밀을 지금 인봉을 떼시는 와중에 하나님 나라 건설 1급 비밀을 공개하는 이 자리에 성도들의 기도가 올라오니까 모든 건 올스톱 되어지고 기도부터 챙깁니다. 아멘. 여러분 말씀을 보세요. 8절 말씀에 두루마리 책을 취합니다. 두루마리 책을 취하니까 모든 하늘에 있는 존재들이 다 하나님 예수님께 엎드립니다. 그때에 성도들의 기도가 올라왔더라. 여러분, 먼저 기도부터 챙기는 거예요. 부모는요, 아무리 급한 일이 있어도요, 여러분 놀이공원에서 애들 이렇게 놀다가요, 애기가 갑자기 엄마 하면요, 울면은요, 아무리 부모가 급하고 엄마가 지금 바쁜 일이 있어도요, 그 목소리부터 듣는 거야. 엄마는 항상 아이의 울음소리에 깨어 있어요. 엄마의 귀에는요, 아이의 목소리에 항상 깨어있게 돼 있단 말이에요. 우리의 기도에 깨어 있어요. 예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세요. 항상 우리 기도에 대해서 청종하세요. 깨달아 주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옛날에는 여러분 예수님께 간 뭐 기도한다고 해서 편지를 쓴다고 해서 예수님의 편지 있으면 누가 배달해? 우체부 있어? 우체부? 그 엉뚱한 소리로 말이지, 막 그냥 우리 기독교를 비판하고 뭐 예수님 앞에 기도한다고 뭐 올라가? 여러분 지금 어때요? 그 아날로그 시대에서 우체부들이 지금 돌아다니시는 거지. 아, 요새 디지털 시대에 말이야, 편지를 뭐로 해? 그냥 카톡 한 방이면 카톡이면 끝나. 그냥 이메일이면 그냥 딱. 여러분 이제 이메일로 1초면은 미국에서 편지를 받는 시대란 말이에요. 다 되잖아요. 안 될 게 뭐가 있어? 예수 이름으로 붙이면 여러분 예수 이름을 여러분 거기다가 넣어서 우리가 구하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즉시 예수님 앞에 올라가는 거예요. 우리의 이메일이 올라가는 거예요. 예수님 앞에 간구하는 편지가 올라가는 거예요. 주님이 다 들으십니다. 주님이 다 알고 계십니다. 옛날에는 무슨 뭐 우리가 이 땅에서 사는 것을 다 말이지 녹음한다, 녹화가 하고 있다. 우리가 그러고서 하나님께서 딱 드러내면 꼼짝달싹, 아이고 웃기는 얘기 하시네. 아니 그걸 다 그렇게 하면 사진기가 그 사진기를 얼마나 찍어대야만 그거를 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요즘에 그런 얘기 안 하잖아. CCTV가 다 찍고 있잖아.
하루에도 60번 이상 찍힌대요. 우리 CCTV가 우리 가는 길을 60번 이상 찍고 있어. 우리 교회 CCTV는요, 1,000만 원짜리 엄청나게 비싼 거를 해가지고 가끔 여기 교통사고 나요. 사거리니까. 교통사고 나면 막 자기들끼리 엄청 싸워. 그러면 여기 지구대에서 나와요. 지구대에서 우리 CCTV 보자고 그래. 우리 CCTV 보면은요, 그냥 다 집에 가요. 보험 처리로 하겠다고 그래. 다 보험 처리로 끝나. 다 녹화되고 있어. 예? 여러분 보세요. 우리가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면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들로 영광 받으시게 함이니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할 것이니라. 요한복음 14장 14절 말씀. 여러분, 예수님은 존귀하신 분입니다. 예수님은 위대하신 분입니다. 예수 이름에 능력이 있습니다. 오늘 저나 여러분들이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를 다시 한번 생각해서 예수 이름으로 세상을 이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2분 동안 기도하겠습니다. 주 예수보다 더 귀한